자본주의의 성장 제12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신용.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금융 시스템으로서 신용의 개념은 인류가 교환과 거래를 시작하고 발전함에 따라 자연스럽게 등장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용이 어떻게 처음 나타났고 시대별로 발전하고 있는지 간략한 신용의 역사와 핵심적인 제도와 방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의 기원. 고대 문명. 1. 신용의 출현. 신용의 기원은 물물 교환의 비효율성을 해결하기 위해 등장했습니다. 신용의 기록은 기원전 2000년경 농민들은 곡물을 빌리고 수확 후 갚는 방식으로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 이미 신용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2. 고대 신용의 사례. 수메르 문명의 유물 중 점토판에 기록된 대출 계약서에 곡물이나 은을 빌리고 갚는 조건이 명확히 적혀 있었습니다. 점토판의 기록은 단순한 구두 약속에서 벗어나 신용이 공식적인 금융 시스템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원전 1750년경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법전에는 대출, 이자율, 담보 등에 대한 규정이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이 규정은 신용의 법적 기반이 처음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왕실은 곡물 창고를 통해 대출을 제공하고 추수 후 상환하도록 한 곡물 대출이 이루어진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신용이 농업 경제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문명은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한 곡물 대출이라는 신용이 출현하고 담보와 이자라는 초기 형태의 금융 개념이 등장한 시기입니다. 중세의 신용상업혁명과 은행의 태동. 1. 배경. 중세 교회는 이자를 금지했지만 상업활동을 위해 윤리적 대출은 허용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10세기에서 15세기 사이의 신용은 개인 간의 약속에서 벗어나 상업 시스템의 필수 요소로 자리 잡으며 중세 유럽의 상인들은 신용을 활용해 대항해 시대를 열며 국제무역을 확대하고 상업혁명으로 자본의 거대화로 현대의 은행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2. 초기 금융 시스템의 등장. 메디치 가문이 상업은행을 설립하고 예금과 대출의 개념을 체계화하면서 도시국가인 베니스와 플로렌스에서 상업을 기반으로 초기 은행이 출현해 신용 창출의 토대를 닦으며 금융 시스템이 상업 자본을 동원해 국제무역과 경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상인들은 먼 거리의 무역에서 현금을 운반하는 대신 신용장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무역 상대방 간의 신뢰를 보증하는 금융의 도구인 신용장이 등장했습니다. 당시의 신용장은 오늘날의 은행 신용장과 같은 금융 시스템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시기 현금 대신 약속된 금액을 미래에 지급하는 금융 도구인 어음도 신용의 한 형태로 쓰였습니다. 신용과 자본주의의 융합의 근대. 1. 현대적 신용체계의 시작. 근대에 들어서며 신용은 단순한 상업적 도구를 넘어 국가의 재정 운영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1694년 설립된 잉글랜드 은행은 최초의 중앙은행으로 전쟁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거나 인프라를 건설에 필요한 자금을 국채 발행을 통해 대규모 신용을 창출했습니다. 2. 이론적 바탕. 18세기 초 존 로는 신용이 화폐를 대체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신용화폐의 개념을 제안했습니다. 존 로의 신용화폐 정책은 실패했지만 신용이 국가 경제를 확장시킬 수 있고 자본주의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1776년 애덤 스미스는 국부론에서 신용이 자본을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애덤 스미스는 신용이 자본 배분과 경제 성장의 중요한 도구임을 강조했고 지금도 신용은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카를 마르크스는 신용이 자본주의 발전을 가속화하면서도 금융위기를 내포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근대 이후 현재까지 반복적인 금융위기가 각 국가의 경제를 위기로 내몰았습니다. 3. 주요 제도와 사례. 근대 이후 국가가 발행하는 신용 기반의 채권인 국채는 중앙은행의 신용을 기반으로 국가 자금 조달하는 도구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은행의 신용 창출을 관리하는 제도적 장치인 지급준비율 제도가 지금까지 금융 시스템인 신용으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용의 발달을 활용해 대규모 자본을 조달할 수 있도록 한 주식회사 제도도 근대에 나타나 발전해 왔습니다. 근대 신용은 자본주의의 동력을 제공하며 국가와 기업의 성장에 기여했습니다. 디지털 경제와 신용의 확장 현대. 1. 신용의 디지털화. 21세기 들어 신용은 디지털 기술과 결합하며 신용카드, 온라인 결제 시스템, 핀테크는 신용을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만들며 자본주의 경제에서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2. 블록체인과 탈중앙화 금융. 최근의 가장 큰 변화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탈중앙화 금융입니다. 디파이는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을 벗어나 개인 간의 신뢰를 기술로 대체하며 완전히 새로운 방식의 신용 거래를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3. 새로운 용어와 개념. 블록체인 상에서 조건부로 실행되는 계약인 스마트 계약, 신용을 디지털화한 새로운 형태의 화폐인 스테이블 코인 등 새로운 신용의 형태와 AI를 기반으로 한 빅데이터로 개인이 신용을 평가하는 금융 시스템으로 신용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즉, 현대의 신용은 기술과 융합하며 금융 시스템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면서 신용 또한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변천하고 변화하는 자본주의 금융의 심장인 신용에 어떻게 적응해 나가야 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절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